안녕하세요. 리얼템픽의 지연입니다. 오늘은 더운 여름 필수품인 써큘레이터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쿠팡 판매율 1등 상품인 엘리야 9단 써큘레이터입니다. 이 제품은 터치식 작동 방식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으며 높이 조절과 각도 조절이 모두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로 어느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입니다. 특히 9단계의 바람 세기 조절이 가능하며 초미풍 기능까지 지원돼 수면 시에도 조용하고 편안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. 7일 무료 체험과 평생 AS 보장이 제공되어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구매한 사용자들은 조용하면서도 바람 세기가 다양해 만족스럽다, 사용이 간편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 더 좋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실내 공기 순환과 쾌적한 생활을 도와주는 써큘레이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상품 정보와 구매처 링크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